저 멀리 시청이 보입니다. 세월호 마크를 갖다 걸어놨네 또. 서울시청에다 세월호 마크를.
원청무효! 원청무효! 즉각 석방! 즉각 복권!
저 세월호 언제까지 저렇게 서울시까지 우리가 뭐
우리가 외칠 수 있는 건 국민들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몸짓과 우리의 한 목소리가 대한민국 깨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월호가 이 박원순이가
힘차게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몇 년을 4년을 그대로 놔두고.
국가를 왕창 파괴시키는 국가 파괴범
서울시청.
기자가 피하면 어떡하냐고. 남을 찍으면서.
그러면 방법 없습니다. 빨갱이 새끼를 내가 딱 잡고 끌어내리고 진정한 자유파가 대한민국에 군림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4년 동안 광화문에 세월호 천막 그걸 했는 이 서울시가 또 세월호 마크 기억 오늘의
맞습니까? 아니 똑같은 정도가 아닙니까? 민주당 자유당 그런데 그런 아닙니까 여러분?
기억 오늘의 내일을 묻다. 좋은 말은 시문구 이런 거는 잘 씁니다. 그런 말을 쓰면 쏘시면 안 됩니다. 그거 다 가식입니다. 가식.
그 중에서도 조금 있으면 여러분 알죠? 복날. 복날은 개 잡는 날 아닙니까? 그날 전에 이 개보다도 못한 인간들을 우리가 잡아서 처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김문수를 처단하자! 이상민을 처단하자! 하태경을 처단하자! 김성태를 처단하자! 나경원을 처단하자! 이것들 없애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이야기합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니 대한민국이 망국의 길로 가고 있고 문재인이 전국 주사파들이 청와대에 앉아있게끔 만들어놓은 게 자유한국당 놈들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어떻게 하자 어떻게 하자 완전 이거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거 아닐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당은 죽기 전까지 문재인과 기회주의자들을 용서할 수 없는 거 아닐까 여러분? 기회주의자 외민정당 자유한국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기회주의자 외민정당 자유한국당은 해체하라! 여러분 전방에 한번 보세요. 뭘 기억하겠다는데 이것들 기억만.